코로나19 역전을 위한 한국교회 사순절 회복 기도운동 돌이키면 승리하리라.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역대하 7장 14절 말씀. 아멘. 극동방송은 코로나19로 인한 국가 위기 상황에 따라 부활절까지 46일간 한국교회 사순절 회복 기도 운동을 진행합니다. 인류의 죄 문제를 십자가로 지신 예수님처럼 하나님과 사람 사이 그 결렬된 틈에서 중보하길 원합니다. 오늘은 29번째 날입니다. 박순기 집사의 기도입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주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하루를 살아가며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해 주시고 주님의 자녀로 삼아 주셔서 천국 소망, 하늘 상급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하나님, 저희들은 그 크신 은혜를 모르고 너무나 어리석은 삶을 살아갑니다. 말씀으로 살아가야 할 때에 세상의 눈앞에 이익을 쫓아 살아갔었고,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야 할 때에 다른 사람을 시기하고 질투하며 미워하며 나만 높이는 삶을 살았음을 회개합니다. 매일같이 하나님 앞에 다짐하면서도 많이 쓰러졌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코로나19로 인해 모든 세계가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예배가 무너지고 세상이 교회에 대한 원망까지 쏟아내고 있습니다. 예배를 편하게 드릴 수 없는 상황에 이르렀고 그로 인해 낭망하는 사람들까지 생겨났습니다. 하나님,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이제는 평범했던 것들이 귀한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저희가 힘들 때 더욱 하나님을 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찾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우리의 예배가 회복되고 삶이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는 영이시니 저희들 각 지체에게 오셔서 위로하여 주시고 힘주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간절히 바라옵기는 하루속히 코로나19 바이러스의 치료제가 개발되고 상용화가 되어 더 이상 아파하는 사람들이 없게 하시고 또한 위정자들과 방역당국에 주님의 강한 손을 펼치사 이 어려운 시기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헤쳐나가게 하옵소서. 그리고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다니엘의 용기를, 다윗의 찬양을, 욥에게 주셨던 순종을 허락하옵소서.
그래서 모두 함께 승리의 찬양을, 기쁨의 예배를 드리는 날이 속히 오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부터 찬송이 나갈 때 함께 회개하며 하나님께 돌아갑시다. 코로나19로 어려움을 당한 대한민국과 열방을 위해 하나님을 향해 두 손 들고 기도합시다.
간절한 심령으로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가십시다. 예, 주님 이 땅을 고쳐주시옵소서. 주님, 무너진 우리의 모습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죄악 때문입니다. 주님, 우리의 죄악 때문임을 고백합니다. 오 주님, 이 땅을 고쳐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고쳐주시옵소서. 예, 주님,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다시 한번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주님 우리의 삶에, 주님 우리의 교회에, 주님 이 땅에 회복을 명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2020년 극동방송 사역표 승리하리라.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승리케 하실 것입니다. 한국교회여 일어나라. 돌이키면 승리하리라.